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출격 준비 완료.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덤벼라. 가세요. 계속 덤비시지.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방벽 활성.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덤벼라. 제대로 싸워. 계속 덤비시지. 방벽 씌웠습니다. 내가 피해 최대 충전. 덤벼라. 최대 충전. 하하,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방벽 활성. 방벽 씌웠어. 그래, 더 쳐봐. 느껴봐라. 제대로 싸워봐.
나노 강화제를
전원 사격 개시.
여기는 에코.
여기로 들어와.
간지럽지도 않군.
치유 파동 활성화.
게일 넘어
마음껏 싸우세요. 의지다.
وريهم قوتك.
다시 기회가 왔군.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제대로 싸워.
모두 나한테 모여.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가세. 방벽 활성. 아건 오빠가 떠.
공격받고 있다.
중력 죽이지.
엄살 부리지 마.
방벽 씌웠습니다.
자유비행 개시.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아건 오빠가 떠. 방벽 씌웠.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업그레이드 감지. 도움이 필요하다.
방벽 활성. 방벽 씌웠.
앞으로 나오시지.
치료받아라.
위치 변경. 들어가십시오. 방벽 활성.
وريهم قوتك.
왜 집이? 왜 구치시?
일 라운드 종료.
여러분
전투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징표를 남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하나 되어 싸워.
치료 실시.
자유비행 개시.
방벽 씌웠습니다. 별거 아니지. 제대로 싸워.
이동 비행 모드 실행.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계속 지키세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의지.
가세. 방벽 활성.
내가 피해를 배치.
치료받아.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아, 곧 나아질 거예요.
이게 널 회복시킬
가세요.
좀 낫죠?
제대로 싸워. 최대 충전.
제 뒤를 따르세요.
방벽 씌웠어. 계속 덤비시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비행 루틴 활성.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이 거점을 공격하세요.
방벽 활성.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더 운동 좀 하시죠.
자유비행 개시. 공격 개시. 향후 분석을 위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기동력 제대로 싸워보. 간지럽지도 않군.
치료해드릴게요.
마음껏 싸우세요. 최대 충전.
곧 나아질 거예요.
덤벼라. 최대 충전.
시스템 출력.
공격받고 있다.
비행 모드 실행.
방벽 활성.
정크랫 복제 개시.
저에게 집결하세요!
덤벼라.
보이지 않는 것을
마음껏 싸우세요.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나는 챔피언이다. 별거 아니. 하하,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계속 밀어붙여라. 와서 숨 좀 돌려라.
아곤 빠가 덤났지.
전술 적응력 발생.
방벽 씌웠습니다. 덤벼라.
후끈 달아오르는데.
안녕하세요.
보이지 않는 것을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제대로 싸워.
내가 피해를
아건 오빠가 떴나.
영이야, 적들을 삼켜라.
중력
동시 처치.
속도 증가.
가세요.
리퍼 복제 개시.
마음껏 싸우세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업그레이드 감지.
죽음으로 쓸어주마.
방벽 씌웠습니다.
인격 매트릭스 원상복귀.
네. 방벽 활성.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자,
동시 처치.
굴복하세요.
이 라운드. 전투 준비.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가능성이 어마어마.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빨리 처리하자고.
제대로 싸워. 들어가십시오.
치료받아라.
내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
방벽 씌웠어.
두 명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처치.
속도 증가. 공격.
가세요.
이게 널 회복시킬.
불무질 들어간다.
남은 시간 육십 초.
나 공격 들어가 있어. 방벽 활성. 간지럽지도 않군.
자유비행 개시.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놈들이 살아났어.
몇 명째지? 알고 오래돼서
방벽 씌웠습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적들한테 시간이 없다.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
좀 올려볼까?
제대로 싸워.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는
영웅님, 일어나세요.
남은 시간
나놈들을 돌려보냅시다.
وريهم قوتك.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
놈들이
추가 시간.
고고열 환영 카펫을.
<laughs> 아직 싸울 수 있다고.
레킹볼 복제 개시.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들어가십시오.
인격 복제 완료.
나의 비상.
전투 준비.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자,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호들갑 떨 거 없어.
제대로 싸워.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방벽 활성. 겨우 그 정도야.
넌 내가 지킨다. 내 의지다.
가세요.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자, 계속 움직입시다.
공격 개시.
제가 앞장서죠. 반가워요. 이게 널 치유할 거야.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